애드립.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학우 여러분의 목요일 아침을 책임지게 될 아나운서 이충록입니다. 휴, 애드립은 처음 진행해보는 거라 살짝 긴장이 되는데요. 오늘 방송 진행하면서 실수하지 않고 행운이 가득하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행운하면 떠오르는 게 한 가지 있죠. 바로 셀리의 법칙이라는 단어인데요. 가끔, 아주 가끔 이게 무슨 일인가 할 정도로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는 날이 있곤 합니다. 그런 날에는 하늘이 날 도와주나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죠. 예를 들면 카페에 들어갔는데 가장 좋은 자리가 남아있다든지 너구리에 다시마가 2개 들어있다든지 등 이런 사소한 행운들은 그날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렇듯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술술 풀리는 걸 셀리의 법칙이라고 하죠. 그러나 이런 날과 다르게 하루 종일 불운만 따르는 날도 있습니다. 우산을 들고 나가면 흐리던 날씨가 화창하게 개고 한 시간을 넘게 기다렸던 맛집의 음식 재료가 갑자기 떨어지는 등 정말 하는 일마다 안 되는 날이 있죠. 이런 불운만 가득한 날을 우리는 머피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머피의 법칙 때문에 우리가 불행한 것일까요? 물론 아니겠죠. 어쩌면 불운이 가득했다고 느꼈던 하루를 돌아보면 행운투성이었던 하루일 수도 있어요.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화장이 잘 되었다든지 등 사소한 행운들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머피의 법칙의 유래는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1949년 미국의 에드워드 머피 공군대위가 어떤 실험의 실패 원인을 분석하던 중 기술자들이 자신이 설계한 전극봉을 전부 잘못된 방법으로 조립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를 영감으로 머피 대위는 잘못될 수 있는 일을 반드시 잘못된다 라는 일명 머피의 법칙을 만들어내죠. 학우 여러분들도 머피의 법칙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면 잼을 바른 빵이 떨어질 때는 반드시 잼을 바른 부분면이 바닥에 떨어진다든지, 급하게 화장실에서 이를 봤는데 휴지가 없다든지 등 다양한 불운들을 말이죠.
저도 오늘 학교를 오면서 머피의 법칙을 경험했는데요. 어느 때처럼 버스를 타려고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던 중 제가 꼭 타야 하는 버스가 제 눈앞으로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 버스는 배차 간격도 엄청 긴데 말이죠. 학우 여러분들도 오늘 등교하시면서 겪었던 불운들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과연 머피의 법칙으로 인해서 불운들이 찾아오는 것일까요? 이런 궁금증에 실제로 실험해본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1991년 영국 BBC 방송의 유명한 과학 프로그램 QED에서 버터를 바른 토스트를 300번 공중에 던졌고 버터를 바른 면이 바닥으로 떨어진 경우는 152번, 그 반대면으로 떨어진 경우는 148번이라고 하네요. 이를 통해 머피의 법칙은 결국 우리의 착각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머피의 법칙이 선택적 기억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말하는데요. 우리가 실패할 확률이 매우 적은 일을 할 때 일이 아무 문제 없이 해결된다면 그건 당연한 일이라고 인식하고 기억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실패한다면 그 기억에 남게 된다고 해요. 따라서 점점 성공한 기억은 없어지고 실패한 기억만 남게 되어 모든 일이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죠. 결국 셀리의 법칙이나 머피의 법칙 둘 다 자신의 생각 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기억하는지에 따라 셀리의 법칙이 될 수도 아니면 머피의 법칙이 될 수도 있죠. 오늘 하루가 불행하다고 느끼셨다면 곰곰이 운이 좋았다고 느낀 순간을 떠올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생각으로 인해 불행했던 하루가 행운만 가득한 하루로 변할지도 모르니까 말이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 수업이 시작할 시간입니다. 학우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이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업 열심히 들으시고요. 애드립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이 학우 여러분의 셀리의 법칙이 되길 바라며 아나운서 이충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장요한, 기술 강민서, 진행의 이충록이었습니다.